지금부터 피고인 나연우에 대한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검사 측은 공소 사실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고인 나현우는 2018년 1월 10일부터 6월 24일까지 888명을 죽였습니다.
피고인 측은 공소 사실에 대해 의견을 말씀해 주십시오.
피고인 나현우가 사람을 몇 명 죽였긴 하지만 888명까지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검사 측은 증거 자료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고인이 사람을 죽이러 가는 CCTV 장면을 증거로 제출합니다.
검사 측 의견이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판사님, 피고인의 행동으로 죽은 사람의 유가족은 시신이 어디에 버렸는지 몰라 장례를 치르지 못했습니다.
변호인 측에서는 이에 대해 하실 말씀이 있습니까?
판사님, 피고인이 혼자 888명을 죽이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공범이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검사와 변호인 측은 최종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고인은 이전에도 사람을 죽여 처벌을 받았으나 이번에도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피고인을 무기징역에 처해주시길 바랍니다.
판사님, 피고인이 이 전부가 아니라 공범이 있는 것 같으니 내일 다시 한번 재판을 신청하는 바입니다.
알겠습니다. 피고인, 마지막으로 더 하실 말씀이 있습니까?
판사님, 죄송합니다. 잠깐 정신이 나갔네요.
의견 잘 들었습니다. 그럼 판결을 선고하겠습니다. 검사가 제출한 증거에 비추어 보면 피고인의 연쇄살인마 공범을 찾기 위해 재판을 내일 오후 5시에 다시 하겠습니다.